똑똑히 보도록. 타오른다. 힘을 보여주지. 네, 난 세상 듀얼! 가차없이 간다. 내 차례다. 몬스터 효과 발동! 덤벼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똑똑히 보도록. 몬스터를 일반 소환. 붉은 영이여, 연마를 불러 깨워 길을 나와라. 레드 라이징 드래곤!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덤벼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튜너 몬스터 싱클론 레조네이터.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심연의 어둠에서 해방된 마왕이여, 그 연마력. 싱클론 레조네이터의 몬스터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절대 강자의 상징, 지금 금 나의 분신. 똑똑히 보도록. 몬스터를 특수 소환.
타오른다. 불타오른다. 내 위대한 붉은 나와라. 해수 지속마법 발동. 지속마법 발동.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지. 자, 공격해라. 가차없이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타오른다. 불타오른다. 내 영혼이! 카드를 덮어두겠다. 해수 레드데몬 어비스의 효과 발동! 지속 함정 데몬즈 체인! 어리석은 녀석. 엎어둔 카드 오픈! 속공 마법 발동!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엎어놓지. 타오른다. 불타오른다. 내 영혼이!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어리석은 녀석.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지. 자, 공격해라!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이다! 스카레드 노바 드래곤의 공격! 버닝 소울! 이 녀석의 수법은 간파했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레드데몬 어비스의 효과 발동! 지속 마법 발동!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똑똑히 보도록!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것이야말로 압도적인 절대강자의 굉음이다! 다이렉트 공격! 이 녀석의 수법은 간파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지. 자, 공격. 자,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지. 패에서 지속 마법 발동! 레드데몬 어비스의 효과 발동! 지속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지. 자, 공격해라! 가차없이 간다. 내 차례. 드로우! 배틀이다! 레드데몬 어비스의 공격! 어비스 레이지 버스터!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를 열지. 지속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의 듀얼리스트로서의 긍지는 이런 걸로 부서지지 않아. 킹이 될 자는 오직 한 사람, 바로 나다!
힘으로 누르는 이 제가 듀얼!
감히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말도
이 들끓는 영혼이 다할 때까지.
똑똑히
I'm a genius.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덤비도록.
오케이, duel!
듀얼! 자, 내 차례다. 마법 카드 콜 레조네이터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덤벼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해수 지속마법 발동! 지속마법 발동! 붉은 영이여, 연마를 불러 깨워 길을 비추어라! 싱크로 소환! 나와라! 레드 라이징 드래곤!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레드 레조네이터! 튜너 몬스터 싱크론 레조네이터! 레드 레조네이터의 효과 발동!
이번에는 내가 좀.
킹이 될 자는 오직 한 사람.
킹은 바로 나, 잭 아틀라스다!